지난 12월 3일 10시 28분에 윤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표를 했습니다. 10시 46분과 11시 37분 이후에 경찰이 국회 외곽문을 폐쇄를 하고 국회의원과 직원 출입을 통제를 했습니다. 국회 경비대는 국회의원과 국회 직원의 안전을 보호해야 될 임무를 띈 경찰인데 오히려 통제를 하고 출입을 막아서는 그런 행동을 했죠. 국회 외곽 방호를 맡는 국회 경비대는 서울경찰청 소속입니다. 당시 국회 경비대가 적어도 세 가지의 무전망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측을 하는데, 먼저 국회 경비대망이 있을 것이고 서울청 경비망, 그리고 영등포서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4일 날 무전기록 증거 보존 요청을 했고, 이어서 국회 경비대망, 서울청 경비망, 영등포서망을 포함한 당시 가동된 무전망 녹취록 일체를 제출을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우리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때도 무전망에 대한 자료를 요청을 했고, 그때 다 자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언론에 또 다 공개가 됐죠. 이 녹취록뿐만 아니라 실제 녹음 파일까지 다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에 의한 이 내란 사태는 이태원 참사보다도 오히려 더 중한, 물론 국민의 생명을 놓고 볼 때는 무엇이 중하다 경하다 말할 수는 없지만, 이것은 국헌을 문란케 한 하나의 친위 쿠데타이기 때문에 결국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